저는 2차 전지를 그냥 적립식처럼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PBR 0.9배예요. 1배가 안 돼요. 이 전기차 수요에 대한 문제도 있겠지만 원자재 쪽에서도 산업금속, 2차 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중국, 유럽이 좀 경기가 좀 살아나게 된다면 전기차 수요에 대한 부분들도 좀 진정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 안 좋다라고 하는 쪽에서 더 투자 기회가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2차 전지가 좀 반전의 키가 되지 않을까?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는 지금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은 레벨에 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6월 들어서 주도주 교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 그 원인이 뭘까요?
강했던 업종과 약했던 업종 간의 격차가 너무 커요. 너무 커요. 너무 커서 그래서 제가 2020년 이후 상반기에 굉장히 강했던 업종이 하반기까지도 계속 강했던 적이 있을까 봤더니 2021년, 2020년, 21년, 22년, 23년, 24년, 5년 중에 이 강세가 계속 강했던 해는 딱 한 번밖에 없어요. 2024년. 그리고 21년은 그래도 코스피 상승한 것만큼 잘 버텨줬고 21년, 22년, 23년은 상반기에 강했던 업종 전반적으로 안 좋았어요. 좀 약했어요. 예. 그래서 요 그림들을 놓고 본다면 상반기에 강했던 업종들은 좀 슬림할 필요가 있다고 보는 거고, 오히려 상반기에 되게 못했던 애들 중에서는 좀 기회를 한번 찾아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에 못했던 소외되었던 업종들 중에서 저희가 주목하는 업종은 하반기에 이익이 좀 늘어나는 업종들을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반도체, 인터넷, 제약바이오 플러스 2차전지가 있어요. 근데 2차전지는 워낙 실적에 대한 신뢰도가 낮아서 2분기 실적을 좀 확인하고 대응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 여튼 실적이 소외주면서 하반기 이익이 좀 좋아지는 쪽들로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지 않을까.
네.
그렇다고 해서 주도주 교체라기보다는 기존 주도주들 중에 일부 종목들이나 일부 업종들이 탈락을 하고, 그리고 몇몇 종목 업종들이 살아있는 상황에서 새로운 주도주가 좀 올라오는 그런 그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교체까지는 아니고 완전 전면 교체는 아니고 일부 교체 가능성은 좀 열어놓고 보자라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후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있는 종목군, 조선주 외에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이 제일 어려운 <laughs> 질문을 해주시는데, 일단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임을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하우스까지는 아니지만 하우스에 들어있긴 한데 top pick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2차 전지를 그냥 적립식처럼 모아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워낙 많이 빠지기도 했지만 지금 PBR 0.9배예요. 1배가 안 돼요. 예, 대표적인 성장주라고 하면서 1배가 안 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될 것은 그동안 2차전지가 계속 빠졌던 이유는 이 전기차 수요에 대한 문제도 있겠지만 원자재 쪽에서도 산업금속 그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많이 빠졌어요. 근데 쉽게 말씀드리면 금리도 인하하고 그리고 달러도 좀 약하고 그러면은 원자재 쪽이 움직일 수도 있거든요.
네.
여기에 지금 경기 부양 드라이브를 세게 걸고 있는 중국, 유럽이 좀 경기가 좀 살아나게 된다면 전기차 수요에 대한 부분들도 좀 진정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2차전지 소재 쪽에서는 좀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질문을 잘 해주셨는데 제가 요즘 많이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는 돌아가서 두 달 전에 금융주사라고 말한 적 아무도 없고요.
네.
아무도 안 쳐다봤죠.
네.
두 달 전에 지주사 아무도 안 쳐다봤죠.
네.
그리고 제가 올해 1월 달인가 어디 유튜브 나가서 거기서는 꼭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하나만 찍어주세요. 막 그런 데가 있어요.
네.
마지막 질문이.
맞아요.
그래서 하나만 찍어주세요. 그래서 저는 종목을 말씀 못 드립니다. 그랬더니 업종을 찍어주세요. 그래서 건설 찍었거든요. 그랬더니 되게 놀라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안 좋은 종목 업종을 막 그러신 거예요. 지금 엄청 날라갔잖아요.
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안 좋다라고 하는 쪽에서 더 투자 기회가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아무도 관심 없고 <laughs> 말씀만 드리면 지금 화를 내실 수 있는 <laughs> 2차 전지가 좀 반전의 키가 되지 않을까?
네.
반전의 주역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지금 막 몰빵하는 게 아니라 좀 긴 조금 시간을 여유를 두시고 밀릴 때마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담아간다라고 생각하시면은 하반기, 내년 상반기에는 지금 수준보다 훨씬 더 높은 레벨에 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단기적 관점에서 유망한 종목과 장기 관점에서 유망한 종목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어렵네요.
네.
단기적으로는 하반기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한두 달 그러면은 인터넷이 지금 뜨거우니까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룸은 있겠죠.
네.
지금 바닥권 한참 올라갔다가 다시 제자리 왔다가 이제 막 움직이는 거라서 전고점까지는 한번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예. 인터넷이 단기적으로 좀 좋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내년 상반기까지 긴 호흡으로 보게 된다면 저는 반도체, 예, 그리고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2차전지 이런 쪽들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상반기 대비 하반기 실적이 올라오는 업종을 계속 찾다 보면 1등이 반도체, 2등이 2차전지예요. 내년 이익, 그러니까 25년 이익 대비 26년 이익이 얼마나 늘어나나 봤으면 1등이 반도체, 2등이 2차전지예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지금 막 튀어오르기 시작한 인터넷, 좀 긴 호흡으로 본다면 반도체하고 2차전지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부장님이 종목을 볼 때 가장 먼저 체크하시는 게 어떤 요소일까요?
일단은 실적이 괜찮은가. 그러니까 지금 실적 말고 내년, 다음 분기, 다다음 분기. 네. 자꾸 2000년 말씀드리면서도 좀 그런 거는 매분기 적자를 기록했거든요.
네.
야, 이번에 흑자 전환이래. 밤 보면 적자 나와 있고, 1분기 때도 야, 흑자 전환한대.
네.
그런데 막 적자 나와 있고. 그래서 아까 자꾸 말씀드린 것처럼 2분기 실적을 좀 보자라는 말씀드리고 있고, 이슈가 있고 이벤트가 있고 정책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실적에 따라 갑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실적이 뒷받침되면 이렇게 올랐던 종목도 좀 쉬었다가 다시 가거든요. 실적이 뒷받침 안 되면 이렇게 올랐던 종목은 이걸 깨고 내려갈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기대했던 실적에 못 미친다고 한다면 주가를 undershooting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어서 기본적으로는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계속적으로 보고, 두 번째로는 실적이 괜찮은데 아직 싼가?
아.
예, 싼가를 고민합니다. 그래서 올해 1월에도 건설을 <laughs> 말씀드렸던 것도 <laughs> 싸서 말씀드렸던 거고, 이번에 2차전지로 좀 말씀드린 것도 PBR 0.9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투자하세요? 그러면 그냥 좀 밀릴 때마다 그냥 사요. 그러니까 내 포트의 수익률, 그러니까 저는 주식 투자를 할 수는 있는데 되게 번거롭거든요, 애널리스트는.
네.
그래서 저는 퇴직연금으로 ETF 매매하는데 어느 날 가끔 열어서 보면은 마이너스다 그러면 사고, 플러스다 그러면 내비두고, 또 마이너스다 하면 또 사고, 뭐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자료 쓰는 데는 또 뭐를 첨부해 드리냐면 실적 추이랑 외국인 수급이요. 외국인 수급.
음.
외국인이 들어오는지, 누가 누가 뭐라 해도 한국은 외국인 수급이 되게 중요합니다. 예, 외국인 수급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이 개선되는지 여부가 좀 또 다른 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마지막으로는 테크니컬, 기술적 분석도 같이 봐요. 제 자료에도 기술적 분석, 업종별로 기술적 분석하는 것을 맨 뒤에 쪽에 쭉 붙여드리고 있는데, 그걸 보면은 지금 이 종목이 많이 올랐지만 힘이 약해지는지, 바닥이지만 상승 힘이 좀 높아지는지, 이런 것들을 가늠할 수 있고, 추세를 그려서 얘는 지금 추세 상단인지 추세 하단인지 추세가 깨졌는지 하락 추세를 뚫고 올라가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매매 타이밍을 좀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정리드리면 실적 분기별 연간 늘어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싼지, 가격이 싼지, valuation이 싼지, 그리고 실적 추이가, 실적이 전망치가 올라오는지 내려오는지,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지 빠지는지, 마지막으로 기술적 봤을 때 얘는 추세가 좋은지 나쁜지, 얘는 좀 있으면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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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지금 현재 피해야 될 종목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단기적으로 추경 매수를 자제해야 될 것은 많이 올라온 애들이죠.
네.
금융, 지주사, 기계, 방산, 조선 이런 업종들은 뭐 내년 상반기까지는 지금 레벨보다 더 높게 올라갈 텐데 앞으로 한두 달, 길면 두세 달 정도는 조금 등락을 보일 거예요.
음. 음. 네.
왜냐면은 실적 시즌 돌아서 들어오면서 이만큼 기대감이 올랐다면 진짜 얘 위치는 어딜까라는 것들을 검증하고 싶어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기대감이 많이 반영됐다면 이 기대치를 충족시켜줄 만큼의 업황이나 수주나 수출이 있을지 좀 확인하려고 할 수 있어서 저는 지금 많이 올라온 종목들은 단기적으로는 조금 조심하자.
음.
이걸 뭐 팔고 떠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이렇게 올라왔다면 좀 쉬었다가 다시 갈 테니까 이 쉬는 타이밍을 좀 잡아보자라는 말씀드리고 있고, 저가에서 잘 사신 분들도 뭐 샀다 팔았다 하실 수 있겠지만 난 샀다 팔았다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가시면 내년 상반기에는 지금 주가 레벨보다 더 높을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많이 올라온 금융지주사, 뭐 기계, 뭐 방산, 조선 이런 쪽들은 조금 조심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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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즘에 방산 조선주에 제가 또 관심이 많거든요.
네.
아, 조심해야겠네.
엄청 많이 올랐죠. 엄청 많이 올랐는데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네. 음.
제가 뭐 지금 사시죠? 라고 했는데 저 밑에 있고 별로 관심 없는 거는 관심 안 가지고 저 위에 있는 것들 지금 더블 났는데 어떻게 하면 살까를 고민하시더라고요.
네. 네.
아니 더블 난 거가 또 더블 가는 것보다 지금 마이너스 30% 애들이 더블 가는 게 확률이 더 높잖아요.
음.
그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너도 나도 관심 있고 너도 나도 사야겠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샀다라는 거고요.
음.
너무 나도 관심 없고 완전히 소외된 업종들은 아무도 관심 없기 때문에 수급이 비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들어오면 좀 막 튀는 그림들이 나올 텐데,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건 한때 이슈가 됐던 공매도예요. 공매도 재개된다고 했을 때 다들 난리였죠.
네.
공매도 재개되면 시장 망한다고. 안 망합니다. 안 망한다는 걸 저도 자료를 쓰고 했고, 그거를 역이용할 수도 있어요.
음.
숏 커버. 내가 공매도를 100원에 해놨다면 100원을 100원 이상으로 가면 올라가는 대로 그냥 손실이에요. 공매도 세력은. 이건 무한대예요. 그래서 공매도가 되게 무서운 거예요, 원래는.
네.
그래서 무한대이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내가 산 가격의 몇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손절한다는 형식으로 매수를 해버려요.
음.
그러면 더 세게 올라가죠. 그런 그림들이 지금 낙폭과대 소외주들에서 이렇게 반등하는 국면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이런 것들까지 감안해서 본다면 많이 올라온 종목들보다는 좀 밑에 있는 아직까지 사람들의 관심을 못 받고 관심이 필요한 관심 종목들, <laughs> 관심 업종들을 좀 더 눈여겨보자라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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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부장님만의 테마가 끝났다는 시그널 그런 게 있을까요?
테마가 끝났다는 시그널?
네.
그걸 잡기는 되게 어려워요.
어.
너무 뜨거운 시장이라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가는 경우가 있어서 이거 끝났다라고 단정 짓긴 어렵습니다.
네. 네. 음.
그런데 후행적으로 점증을 해주겠죠.
네.
뭐 대표적으로는 뭐 23년에 2차전지가 그랬던 것처럼 너무 뜨거울 때는 우리가 생각했던 적정 가치를 2배, 3배, 4배, 많게는 10배를 넘어서 끝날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정책 수혜주 그리고 조선기계 방산 뭐 이런 것들 끝났다라는 말씀드리지는 못하고 있어요.
네.
더 올라갈 수는 있는데 지금 단기적으로는 좀 과열이다라는 말씀드리고 있고, 테마가 끝났다라고 하는 것들 아니면 조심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들은 기술적으로는 조금은 감지를 할 수 있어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는 여러분들 HTS나 이런 것들을 보시면 좋아하시는 눈여겨보시는 종목을 한번 보시고, 그리고 기술적 지표에 MACD, OSC, 오실레이터를 켜놓으시면 보통 어떤 그림이 나오냐면, 주가는 올라가는데, 특히 장기 차트일수록 그래요. 월간 차트나 주간 차트 봤을 때 주가는 올라가는데 MACD oscillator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경우 있어요. 주가는 올라가는데 얘는 낮아져요. 이럴 땐 좀 위험 신호입니다. 얘는 올라가긴 하지만 상승 힘이 빠지고 있다. 그래서 주간 월간 차트에서 이런 게 나온다. 그러면은 좀 조심해야겠다라는 거고, 반대로 코로나 때가 그랬는데 코로나 때 엄청난 급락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 주가는 빠졌는데 코스피 지수는 빠졌는데 월간 차트상 MACD oscillator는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막 날아갔던 그림이죠. 그런 그림들이 나올 수 있어서 기술적 분석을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팁을 드리면 기술적으로 이동평균선을 좀 설정을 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들 5일, 20일, 60일, 120일 보시잖아요.
네.
50, 200 이동평균선을 놓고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일간 차트도 그렇고 주간 차트도 그렇고 월간 차트도 그렇고, 50, 200은 뭐냐면 외국인들이 보는 이동평균선입니다. 예. 해외 사이트 가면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값이 50, 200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51선은 트레이딩선, 201선은 추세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201선을 깨게 되면 아, 이 추세가 되게 위험하다라는 시그널일 수 있어서 51선을 깨면은 경고 시그널, 201선을 깨면은 좀 많이 위험하다, 이제 추세가 끝날 수 있다라는 것들로 좀 가늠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부장님의 one pick 종목 하나만 꼽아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종목이요? 저희가 종목을 말씀드리긴 어렵고, 일단은 one pick이라고 한다면 저는 전자입니다.
네.
전자.
전자.
전자를 지금 시점에서 사셔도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 뭐 아마 전자는 6만 원 후반, 7만 원 초반까지 올라갔다 또 쉴 거예요. 그랬다가 내년 상반기에 쭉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때 잘 모아 놓으시면 뭐 많이 빠지지도 않을 거고 급락하거나 그런 것도 아닐 거고 충분히 valuation 매력도 있고, 그래서 저는 전자를 꾸준히 모아가신다면 내년 상반기엔 좋을 수 있다라는 말씀드리고 있고, 또 하나는 2차전지 뭐 ETF를 사셔도, 그러니까 적립식처럼 사시라는 거예요.
네.
주간 단위든 일간 단위든 <laughs> 뭐 주간으로 따지면 매주 10만 원씩 사자, 뭐 아니면 매주 100만 원씩 사자라고 해서 가격 상관없이 꾸준히 사 모으시면은, 저는 전자랑 2차전지 ETF를 사놓으시면 아마 내년 상반기쯤에는 꽤 괜찮은 수익을 거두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또 제가 오늘 뉴스 기사를 봤는데 AI 관련주 때문에 네이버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고 들었어요.
네. 네. 엄청나게 튀었죠. 네. 네, 대폭등했습니다.
네. 그렇게 큰 거 말고 중소형 AI주 중에 저희가 눈여겨볼 만한 게 있을까요?
중소형 AI주는 뭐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뭐 거기에 관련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이버도 AI주라고 말씀드리긴 <laughs> 좀 어렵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지금 한국 시장에서 AI주를 골라봐 주세요라고 하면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중소형주까지 가기는 어렵고, 오히려 저는 삼성전자와 연관된 소부장, 그쪽들 좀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들, 2호라든지 뭐 이런 종목들을 사시면은 삼성전자 올라갈 때 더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관심 있게 바라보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그럼 개인 투자자들이 흔히 저지르는 실수 중에 꼭 짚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많이 오른 종목들을 더 사셔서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좀 투자는 저평가된 걸 사서 좀 적정 가치 이상으로 갔을 때 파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너무나도 뜨거운 종목들에는 너무 가까이 가지 말자라는 말씀 많이 드리고 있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화상 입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다고 해서 너무 차가운 종목을 갑자기 움켜잡으면 또 동상 걸릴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화상 입지 않, 따뜻해지거나 아니면 냉기가 가시는 종목들을 잘 찾아보시면 굉장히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냥 막 이게 좋다 저게 나쁘다라는 것들보다는 좋으면은 더 좋아, 나쁘면 더 나빠, 더 나쁘지 않으면 사도 되는 거 아닌가?
음, 음, 음,
더 좋지 않으면은 지금쯤이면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좋대가 아니라 더 좋아, 나쁘대가 아니라 더 나빠?
음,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질문을 하시면 조금 더 투자 수익률도 좀 더 높이실 수 있고, 플러스 내고 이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확률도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음, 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공부를 하시긴 하겠지만 그런 것들이 뭐 쉽게 와닿지 않으신 분들도 기술적 분석, 이동평균선 보는 법, 아니면 뭐 추세선을 긋지 않는다 하더라도 앞서 말씀드렸던 50일, 200일, 50주, 200주 또는 MACD 오실레이터를 어떻게 해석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나마 보시면은 얘는 좀 많이 올라와서 힘이 빠지고 있구나.
음, 음,
얘는 별로 주가가 안 좋은데 왜 힘이 세지지? 얘는 추세를 바꾸려고 하네? 요런 것들을 좀 가늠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 삼아서 너무 올라온 종목들 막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음,
좀 아직까지는 싸다고 할 수 있는 애들.
음, 네.
이번에도 인터넷도 마찬가지잖아요. 소외 업종으로 대표적인 소외 업종 중 하나였어요. 근데 갑자기 튀어오르는 것처럼 이런 그림들이 아마 올해 하반기 26년 상반기까지는 굉장히 자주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올해 하반기 내년 상반기까지는 산업 관련된 종목들, 이재명 정부의 정책들 그런 것들도 계속적으로 보자.
음,
그냥 뭐 상법 개정 이런 것들은 이제 피크를 지나가는 것 같고, 아직까지 공개되지 않은 이번에 EA가 날아간 것처럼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이런 쪽들의 정책들이 나올 테니까 그런 부분들이 나오는 것들을 뭐 미리미리 선점을 하시면 되게 좋은 성과를 거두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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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재명 대통령 정책하면은 배당 강화 정책 빼놓을 수 없을 텐데 관련 수혜 기업 세 가지만 <laughs> 꼽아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기업을 <laughs> 말씀드리기 되게 어려운데, 뭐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그 안에서 가장 선호하는 업종을 말씀드리면 증권업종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어,
증권업종 계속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특히 지수가 올라가면 이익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익이 많이 들어오면 배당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런 차원에서 증권은 계속 선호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겠고, 지금 뭐 배당 측면에서 관심 있게 바라볼 수 있는 업종은 또 하나는 자동차입니다. 자동차 아직까지 많이 못 올랐잖아요.
네.
H자동차는 지금 배당 수익률이 아직까지 6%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K자동차는 배당 수익률이 한 6% 후반 7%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주가가 빠지지만 않으면 배당을 받으면 되고, 만약에 너무 싸서 올라가면은 뭐 수익 나서 좋은 거고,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고, 지금 현금 비중이 많은 기업들 중에서는 이상하게 게임주들이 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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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게임주들 꽤 있어서 이게 중국 관계 개선 플러스 뭐 이런 배당 확대 안 했던 기업들이 배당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좀 좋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대표적으로 증권, 게임, 그리고 또 하나 뭐였죠? 자동차? 요 세 개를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배당주 투자는, 그리고 배당 확대 투자는 그런 것들 일부만 하는 거지, 그게 완전히 핵심이 되긴 어려워요. 그냥 실적이 좋고 아직까지 싸고 잘 올라갈 수 있는 업종들 잘 사시고, 이쪽들은 플러스 알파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 장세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기준 하나만 꼽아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미리 선점하자.
어,
미리 선점하자. 미리 선점하자. 뭐 저는 뭐 여러 가지 방송도 하고 뭐 그러긴 하는데, 저희 내부 줌 세미나에서는 몇 달 전에 엘모 지주사를 얘기를 했었어요.
네. 네. 음.
사랑해요 L가 L이 아니라 다른 거 있어요. 엘모, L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오.
예, 그런 식으로 정책이 바뀌는 것. 근데 이렇게까지 올라올 줄 몰랐어요. 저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바뀌기 전에, 이렇게 나오기 전에 선점을 하자. 그래서 제가 자꾸 말씀드린 건 지금은 경기부양정책 추경, 그리고 뭐라 그러죠? 상법 개정 이런 것들을 더 파고드는 것보다 이거는 확인해야 돼요. 확인하고 계속 팔로우는 해야 되지만 집중하고 투자 기준을 삼아야 될 것은 산업정책이다라고 얘기를 계속 드리는 것도 지금 별로 안 나왔잖아요. 근데 아마 3분기, 4분기 지나면은 예산안 편성하면서 어느 산업에 예산을 더 투입할지 결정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책을 바라볼 때는 기본적으로 선점하자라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글로벌 트렌드랑 같이 맞물려 있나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문재인 정부 당시에 취임한 이후, 그러니까 취임 전까지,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취임 대선 전까지 수익률이 좋았던 애들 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 3개월 동안 계속 잘 나간 업종을 보면 뭐였을까 생각해보면 내수주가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 가장 큰 트렌드가 뭐였냐면 4차 산업혁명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였거든요. 그래서 2차 전지 대폭등했고, 그리고 IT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반도체 이런 계속 올라갔어요.
네.
근데 단순하게 내수주라고 해서 올라갔던 소매유통이 다 꺾였고, 그리고 야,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오면은 중국과 관계 개선될 거야 라고 해서 중국 소비 관련주도 올라갔던 거 다 꺾였어요. 왜냐면은 그때 박근혜 전 대통령 말기에 사드를 배치해놔서 당장 뭔가 풀 수는 없었던 상황이다 보니까 좀 기대감이 꺾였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정책 수혜주라고 할 수 있는 업종들을 보면은 여러 가지 업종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조선방산 기계는 좀 그래도 봐야 되겠다는 말씀드리는 게 글로벌 트렌드거든요. 글로벌 트렌드가 좀 맞물려 있어서 특히 방산하고 전력기기는 글로벌 국방비 지출 확대, 그리고 전력기기는 AI 산업 활성화에 따른 전력 수요 확대, 이런 것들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어서 국내 정책과 글로벌 트렌드가 잘 맞물리는 것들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부장님만의 큰 수익을 내기 위한 투자 철칙이나 원칙 같은 게 있을까요?
철칙이나 월칙이요?
네.
아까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너무 비싼 건 쳐다보지 말자. <laughs> 너무 많이 올라온 거면은 조금 경계감을 더 갖고 보자.
네.
많이 소외된 것들은 관심을 갖고 바라보자. 쉽게 말씀드리면 역발상 투자거든요. 역발상 투자. 역발상 투자가 좀 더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올라갔는데 얘는 왜 싸?
네.
싼 이유가 있구나. 그러면 안 봐야 되긴 하겠지만, 이렇게 싼 이유가 별로 없는데?
네.
아니면은 여러 가지 수출 데이터나 업황이나 실적 데이터 보면 앞으로 조금 나아질 텐데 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좀 모아가는 거겠죠. 뭐 쭉 모아가다가 빡 튀어서 올라가면 그때 잘 정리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잘 정리하는 것도 투자 수익을 높이는 방법이다.
어,
제가 많은 고객들을 만났는데 어떤 분은 종목이 70개가 넘으신대요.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이런 TV나 이런 데서 추천해서 잘 사서 수익이 꽤 난대요.
네. 오,
그랬다가 내비뒀더니 마이너스 40%래요.
아이고.
또 추천해서 사면은 수익 막 60, 70% 났다가 또 하면 마이너스 50%라고 하고. 그러니까 잘 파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잘 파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많이 올라왔다 싶다면은 얘를 어디서 팔아야 될까, 어디서 수익을 확정해야 될까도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거의 기준은 뭐 나름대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51선을 깨고 내려갈 때, 왜 이동평균선을 보냐면 잘 사시면 이동평균선이 상승을 하면서 내가 샀던 팔아야 될 기준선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여기서 샀으면 어디서 팔든 손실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50일선을 깼어요. 그러면 한 30% 정리하고 200일선을 깼어요. 그러면 60, 70% 정리해서 조금만 남겨놓거나 아니면 다 팔거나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은 그냥 쭉 올라갔다 쭉 떨어지는 거 다 지켜보시지 않으셔도 수익을 어느 정도 확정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역발상 투자로 싼 거 아직 못 올라온 것을 잘 쳐다보자. 그리고 잘 팔자. 잘 팔아야지 그게 내 돈이 된다. 저희 와이프가 그냥 가끔 농담으로 야, 그거 팔기 전까지 사이버몬이잖아 맨날 그러는데 <laughs> 잘 팔아서 진짜 내 돈으로 만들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